저희 날개달기 시간편 이제 세 번째 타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봤던 애들이 좀 내용도 많고 어려웠었죠. 그쵸? 까먹지 않게 잘 기억해 놓으셨으면 좋겠고, 오늘은 좀 상대적으로 쉬울 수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자, 그래서 오늘도 이제 중요한 것들을 많이 보실 건데, 오늘은 이제 자연친화라고 해서 이 옛날 노래를 불렀던 사람들은 이 자연 속에서 노래를 많이 불렀으니까 자연과 관련된 그런 시어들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었겠죠. 자, 그래서 자연친화 인물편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자연친화 인물편은 뭐냐면은 대표적인 자연을 잘 즐긴 것으로 유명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의 이름이라든지 그런 그 사람들이 나왔을 때는 어떻게 우리가 빠르게 접근할 수 있는지 이런 걸 볼 거예요. 자, 일단 소부허유가 있는데 이 소부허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두 사람이에요. 소부와 허유다. 근데 얘네들은 중국 사람이란 말이야. 그래서 얘네들은 그 임금이 벼슬을 준다는 것도 마다하고 그냥 자연에 들어가서 동물을 키우면서 그렇게 살았다고 해요. 그래서 이 사람들 밑에다가 자연 친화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연 친화예요. 도연명도 자연 친화예요. 어옹 백발홍도 자연 친화예요. 어부가홍도 자연 친화예요. 신선도 자연 친화예요. 그러면 제가 그냥 칸을 합쳐놓지 나눠놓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는 자연 친화인데 고사 속의 인물입니다. 그래서 고사가 인용되는, 그러니까 이 사람들과 관련된 에피소드 스토리가 있는 거야. 그 다음에 도연명도 마찬가지야. 도연명이라고 하면은 그 이상세계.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자연친화 고사 인용 얘도 같고, 어옹 백발홍이 나오면은 어촌에서 지내는 사람이야. 바닷가. 그래서 자연의 공간이 바닷가가 되어야 해. 자, 그 다음에 어부가홍도 마찬가지야. 여기가 마찬가지야. 어촌에서 자연을 즐기는 사람이야. 그리고 신선이 나오면 자연을 즐기는데 도교적인 관점으로 자연을 지내는 게 되는 거야. 자, 그럼 어려울 게 없을 것 같죠? 얘네들 보면은 아, 자연 친화 이렇게 너무 어렵지 않게 가셔도 됩니다. 풍월주의는 이 풍월이 바람풍, 달월인데 자연의 주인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근데 여기서 자연의 주인이니까 선생님 자연을 파괴하겠네요. 파괴자로 보시면 안 되고 자연과 굉장히 즐겁게 지내는 자연과의 어떤 찐친 같은 느낌인 거죠. 은일지사는 자연 속에 숨어 지내는 선비야.
자연에 숨어 지냄. 그럼 여기서 사기꾼인가요? 수배자인가요? 그게 아니라 세상이 싫어서 자연이 너무 좋고 시끄러운 세상이 싫어서 세상을 떠나 자연 속에만 꼭꼭 처박혀 있는 사람인 거지. 자연물의 벗. 그래서 자연물과 친구가 된다는 건데 이건 꼭 알아놔야 돼. 자연물의 친구가 되면은 그걸 물아일체라고 하고요. 물외한인이라고 하면은 그 세상 밖에, 물외는 세상 밖의 한가한 사람이란 뜻이에요. 세상 밖에 있는 한가한 사람. 그럼 이 사람이 세상 밖 어디 있겠어요? 이게 자연이겠죠. 그치? 자, 이태백 또는 강태공, 이 사람들도 어촌이나 아니면 강가에서 낚시를 즐기는 사람이야. 그치? 응. 자, 그래서 자연을 즐기는 사람. 그 다음에 경물, 경물은 자연 경치예요. 자연의 경치를 경물이라고 합니다. 그럼 경은 뭐겠어요? 경치겠죠. 그 다음에 장관이다. 그 고위직 장관, 무슨 법무부 장관 그런 뜻이 아니라 unbelievable한 모습인 거예요. 그래서 대단한 자연의 모습이다. 안 어렵지? 그치? 좀 말이 비슷한 뜻들이 많아서. 자, 이번에는 물과 관련된 말들을 보겠습니다. 발알 하면은 얘는 바다예요. 해 하면 뭐겠어요? 얘도 바다겠죠. 조대라고 하면은 낚시터예요. 자, 탁류개변이라고 하면은 시냇가예요. 빙, 얼음이고요. 그 가람하면 강이고 호하면 호수예요. 명사는 모래예요. 아주, 근데 어떤 모래냐면은 아주 맑은 물에 비치는 모래야. 소는 연못이고 만경창파라고 하면은 파도가 치는 바다야. 그냥 바다인 거지. 그 다음에 어는 그 어촌 또는 물고기 뭐 이런 뜻이겠죠. 벽계라고 하면은 푸른 시냇물이야. 요거 푸른 시냇물 다 써줘야 돼.
그 다음에 새우라고 하면은 가느다란 비야. 그래서 가는 비라고 써볼게요. 림은 수풀이고요. 자, 그 다음에 초는 풀이고요. 가람은 강입니다. 암은 바위고요. 봉은 봉우리고요. 물, 불, 풀 나왔죠. 물, 불, 풀. 발음 비슷한 거대로 해보세요. 물, 불, 풀. 매는 산, 암향은 요거 별표야. 매화의 향기야. 엽은 낙엽, 우는 구름, 양류는 버드나무야. 버들. 죽은 대나무, 기암괴석은 신기한 바위 또는 돌, 풍은 바람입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산람, 탐화봉접.